편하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사람이 죽으면은 명당터를 찾고 천도제는 또 왜 지내야 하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늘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나한테 질문을 많이 받는 건데, 내가 이제 뭐 풍수학을 공부를 가르치러 내가 강의를 나갔을 때도 이런 질문을 많이 받고, 또 유교 사상에서도 많이 받는데, 첫째, 사람이 나는 뭐 1년이면은 뭐 30번서 35번 정도는 임종하는 데를 갑니다. 얘야, 스님 좀 모셔와라. 그러니까 망자 가실 분이 두려운 게 죽음에 대한 걸. 그러다 보니까는 스님 좀 모시라고 그래라. 그럼 내가 염주를 좋은 걸 차고 가요. 달라 그래. 허전하니까. 그래서 채워주면은 내가 이 집에 가도 보고 저 집에 가도 보는데 늘 궁금한 게 해소가 되는 거라. 죽을 사람들은 절대 거짓말 안 시킵니다. 그죠? 아무리 살아생전에 거짓말이 능한 사람도 안 시켜. 절대 거짓말 안 하죠. 근데 그게 한 사람뿐이 아니라 30집, 40집을 1년에 가면 다 그래. 그러면은 죽어서 이제 터에다가 이제 좋은 터에다가 화장을 했던 매장을 했던 명당터를 찾죠. 수목장은 수목장에 명당터를 찾아. 아무데나 막 하는 게 아니라 명당을 찾는 거는 살아있는 자손이 80%가 덕이 오고 20%는 죽은 망자가 좋은 자리로 가서 극락세계 왕생하는 거예요.
음,
80%는 그 덕이 자손한테 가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이 자리다가 쓰면은 뭐 당대 정승 나올 자리다 그러잖아요.
음, 음, 음,
봉황 포란형이니 말이요. 이게 자손조차고 결국은 명당 찾는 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하면 옛날부터 명당 찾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걸 음택이라고 그래요.
음,
살아있는 사람 집을 짓는 걸 양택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집을 져야 생기가 탁탁탁탁 들어온다. 그죠?
일반 사람들은 쉽게 명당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 하잖아요.
그렇지. 그건 전문적으로 이제 배워야지. 그 혈장이 뭉쳐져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 산에 생기가 뭉쳐 있는 자리. 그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 사람만이 알지요.
혹시 스님 궁금한 게 만약에 이런 명당터를 제가 주소지 번지수를 갖고 온다면은 이게 명당인지 아닌지 가보지 않으셔도 판단이 되시나요?
거의 80%는 되지. 근데 20%는 가봐야 돼요.
음,
왜?
우리나라 지명이 다 그렇게 생긴 거예요.
음,
청주에 보면은 감나무골이라고 그랬어. 위에 건 밤나무골, 밑에는 감나무골. 스님이 거기로 지나가다가 촌장을 불렀어.
음,
불러가지고 오늘부터 우리 마을은 비상리라고 이름 짓고 밑에 마을은 감나무골은 비아리라고 이름을 줘라.
음,
반드시 뜰비자를 써라.
음,
오늘날 청주국제공항에 비상리, 밤나무골 비상리는 착륙장이 되고, 그지?
음,
비아리, 그 밑에 비아리는 이륙장이 됐어요.
음,
그것만 봐도 주소만 갖고도 아는 거예요. 충청남도 아산에 보면 탕정면이 있어.
음.
그 탕정을 보면은 우물정자에 끓을 탕자를 써요. 우물에서 끓는 물이 나온다? 그게 온양온천 아닙니까?
아,
우리나라의 지명을 갖고 그렇게 하는 게 거의 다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소를 대면은 그 주소를 딱 갖고 어느 정도 많이 나오죠. 또 실질적으로 가서 보는 건 사람은 살아서는 뭐 단 80년, 90년밖에 더 살아. 이름은 죽어서 만대영화요. 사주는 당대영화요. 집은 천년영화요. 집터를 한 번 지면 후손들이 누가 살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보고 제 배운 대로 이제 답습을 해서 나와야지 좋지요.
혹시 그러면은 땅도 사주가 있을까요?
사주가 있죠.
본인과 사람과 맞는 땅이 그러면 있겠네요.
내가 한 3년 전에 강원도 홍천에를 갔는데 스님 산수 좀 봐달라고 음택을 봐달라고 가봤더니 산수 이 자리 사주가 이 산의 사주가 도돌이형이요. 시신이 없어.
음, 음,
돌아다녀. 그래서 내가 여기 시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란 거야. 그러니까 그 중에서 친척 하나가 스님 만약에 파갖고 시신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아, 없어도 할 수 없지요. 난 배운 대로 내가 본 건데 예, 시신은 없습니다. 땅에도 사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팠어요. 팠는데 진짜 시신이 없어졌어. 도돌이형이요, 도돌이형. 우리가 과학적으로 따진다면은 전부선대를 이렇게 딱 처음에 이렇게 세웠는데 어느 세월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눕혀지잖아.
음,
그 지질학적으로 그 사주, 땅에 사주도 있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는 양택에 사는 사람이 살아야 할 사주터냐, 죽은 사람이 들어가야 할 음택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택토에 양택 사람이 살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토가 사주가 있는데 옛날에 시골에 동네에 어른들 모이는 집이 따로 있고 젊은 애들 모이는 집이 따로 있고, 그것처럼 사람이 모이는 자리가 있죠. 그게 귀신도 마찬가지로 모이는 자리가 있어.
네.
그래서 애장터라고 그러는
그러면 스님, 터에도 사주팔자가 있나요?
당연히 있죠. 어떤 것도 사주팔자가 없는 게 없습니다. 나무도 사주팔자가 있어서 언제 이게 씨가 뿌려서 태어나서 언제 이게 누구에 의해서 몇 월 며칠 날 나무가 벼진다라는 것은 그걸 고단위적으로 공부를 한 사람들은 아릅니다. 터의 사주는 제가 풍수할 때 당연히 배워서 알지요.
혹시 그러면은 제가 사는 터랑 제 사주랑 이게 맞는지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기가 많이 내가 이제 소모가 되는데,
네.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요?
81년 10월 7일,
1981년. 거기가 주소 좀 봐보세요.
네, 경기도 시흥시.
경기도 시흥시. 보자, 정리에 힘 빼셔.
네.
이거는 음택터지 양택터는 아닙니다. 음택터에 들어가면은 심신이 노골노골해져. 양이 음을 눌러줬을 때 활기찬 하루가 되는 거고, 밤이 되면은 음이 양을 눌러줬을 때 잠자리도 왕성해지는 거예요.
어, 아,
그런데 그 자리에서는 음택터라 반대 방향이 일어나서 심신이 노곤해지고 그 방에서는 기력이 소모되고 또 재수문이 막히면은 되는 게 없어. 왜냐면 음택도 귀신이 사는 터니까 꿈을 굉장히 시달리면 아침에 피곤해.
음.
그러니까 거기는 저 사람이 죽어서 들어가면 명당짜리지. 살아서는 거기 빨리 이사 가. 거기서 이사 빨리 가야지. 이사 빨리 안 가면 기에 힘든 일이 생기는 거예요.
혹시 이사를 제가 계약 기간이 남아있어서 그런데 뭐 비방을 한다던가 뭐 그런 방법이 없나요?
그래서 비방을 이제 음택을 양택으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북나무 열매라고 있어. 한방에서 쓰는 건데 그건 음을 쫓아내는 역할을 해요. 그러고 이제 용뇌라는 게 있어요. 용뇌라는 것은 청심환을 먹죠.
네, 네.
청심환이 갖고 있는 독특한 냄새. 그게 용뇌예요. 이걸 부적에도 넣고 쓰는데 이 용뇌를 갖다가 서랍에다 넣다거나 장식장에다 좀 놓으면은 음이 눌러지고 음이 거기에 오지를 못해.
음, 음. 처방을 스님께서 직접 해주실 수는 없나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한번 가서 터를 좀 세심히 보고 전문가들이 가야 될 거 확실합니다.
천도제를 지냄으로 인해서 어떤 게 좋아지는 건지 궁금.
천도제는 과학적입니다. 천도제라는 의미가 사람이 살아서는 이승에서 살고 죽어서는 저승이지요. 그러나 이승과 저승 사이에 중음세계라고 있어. 그 중음세계에서 사는 것을 귀신이라고 해요. 귀신은 집착이 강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차 사고 난데도 또 사고 나게 만들고, 물에 빠져 죽은데도 또 물에 빠져 죽게 만들고, 사람을 끌어들여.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집착에서 벗어나서 가게 하는 게 천도제인데, 당신이 만지면은 아프다.
음,
이거를 만지지 않는 게 도와주는 거다.
음,
당신이 자손을 도와주고 싶으면은 빨리 중음세계에서 벗어나서, 귀신 소리를 벗어나서 저승에 가서 도와줄 수 있는 힘을 받아야 돼요.
음,
요걸 갖다 일러주고서는 지내주는 게 천도제예요. 옳고 그름을 갖다 벗어나게 해주는 거.
음, 음.
집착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거. 천도제를 지내고 나면은 꿈에 지낸 할아버지 할머니가 헤옷을 싹 갈아입고 웃으면서 서 있단 말이요. 천도제를 지냈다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는 거죠.
만약에 천도제를 지내면 무조건 좋아지나요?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천도제라는 이미 천도된 사람은 지내줄 필요가 없고, 한 번에 천도되는 분이 있고, 세 번 지내야 천도되는 사람이 있고, 다섯 번을 지내야 천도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도제를 지내면은 해로운 건 한 개도 없습니다.
음,
100이면 100명이 그만한 덕이 있어요. 자손이 천도제를 말해서 지내는데 어떻게 조상이 그걸 몰라주겠습니까?
음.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한번 찾아뵙고 궁금한 거 문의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네, 감사합니다.
예. 네.